그 염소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일일 만우절 당시 출시했던 커피 스테인의 염소 시뮬레이터 그 후속작 염소 시뮬레이터 투가 아니라 염소 시뮬레이터 쓰리가 출시했는데요. 벌써부터 이런 제목을 가지고 엄청난 웃음을 주는 염소 시뮬레이터 쓰리는 게임 시작부터 여전히 엄청난 패러디와 유머들로 가득한 게임입니다. 애초에 전작도 런칭 트레일러가 데드 아일랜드 트레일러의 패러디였고 이번 작품도 첫 공개 트레일러가 데드 아일랜드 투의 첫 공개 당시 때 트레일러를 가져와서 패러디했으니까 이거부터 이 게임이 어떠한 게임인지 감이 오시게 될 겁니다. 게임은 시작부터 스카이림의 초반 도입부를 패러디하는 것을 시작으로
Hey, you're finally awake!
Hey, you! You're finally awake.
어느 한 농부가 몰고 있는 카트 뒤에 깨어나 얘기를 들어나가면서 시작하게 됩니다. 인트로를 넘기면 이제 본격적으로 거대한 염소성을 동기화시켜 가려진 영역을 개방시키고 맵 곳곳마다 위치한 여러 사이드 퀘스트와 챌린지를 수행해 총 일곱 개의 일루미나티 등급을 해제하면서 게임을 계속 진행하게 되죠. 염소 시뮬레이터 쓰리에서 등장하는 새롭고 거대한 이 산 앙고라라는 맵은 다양한 상호작용이 가능한 오브젝트들과
Another day, my friend.
작은 비밀들, 수수께끼들이 가득 찬 필고르에게는 놀이터와 같은 곳입니다. 또한 전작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패러디와 Easter egg들로 가득한 공간이죠. 카운터 스트라이커의 더스트 맵을 가져와서 갑자기 디펜스물을 찍는다거나 울펜슈타인 쓰리디 맵 속에서 슈터물로 갑자기 변하기도 합니다. 그것도 실타래를 쏴대는 할머니를 태우고 말이죠. 그리고 폴아웃도 있어요.
My man!
그냥 이 게임은 패러디의 연속입니다. 이 세계를 잠깐만 돌아다녀도 각종 패러디와 Easter egg들을 여러 번 만나게 되실 거예요. 확실히 이것이 염소 시뮬레이터가 계속 살아나갈 수 있는 이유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뭔가 게임이 미완성적이면서도 그 우스꽝스러운 물리와 ragdoll, 그리고 여러가지 표현들을 이용하여 벌어지는 게임 플레이들로 다른 게임들과는 약간의 차별을 긋고 있으며 그 우스꽝스럽고 유머러스한 광경들을 통해서 게임을 계속 플레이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 안속 여러가지 재미들을 찾아보는 것이 이 게임의 매력점이란 것입니다. 또한 이번 신작 속의 컨텐츠는 정말 방대합니다. 다양한 의상과 염소뿐만이 아닌 돼지나 상어 등으로도 변하여 조작할 수 있고, 의상들은 일반 의상도 있고 하늘을 날거나 혹은 더 높이 바라볼 수 있게 만드는 중마 등 저마다 독특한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의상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발사나 진공청소기 등 괴상한 무기들을 액세서리로 장착해 지나가는 엔피씨들에게 실험을 해볼 수도 있죠. 혹은 이런 액세서리들을 활용하여 사이드 퀘스트를 클리어해볼 수도 있습니다. 마치 지티에이처럼 차를 가로채서 운전도 할 수 있고 세인츠로우처럼 모든 차량들이 부스트를 발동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케이트보드를 타듯 송전선이나 철망 근처에서 gliding도 가능하죠.
약간 창의적인 플레이를 발휘하게 만들어주므로 플레이어마다 선택해볼 수 있는 방향들이 정말 다양하게 꾸릴 수 있는 그런 세계를 만들어 놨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약방과 같이 보이는데 샌드박스적 게임 플레이 범위가 아주 개쩔어주는 게임 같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 모든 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이것이 염소 시뮬레이터란 것을 증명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이번 작품은 사 인 멀티도 지원해준다 들었고 멀티를 위한 여러가지 미션들도 보였지만 저는 아쉽게도 솔로로 계속 플레이를 했습니다. 하지만 일 인으로 플레이해도 괜찮은 모험이었어요. 여러가지 활동할 수 있는 사이드 퀘스트나 챌린지는 많으며 이를 통해 받은 보상으로 염소를 마음대로 꾸밀 수도 있고 사이드 퀘스트마다도 유머와 패러디가 넘쳐 큰 웃음을 계속 선사해줬던 것 같았습니다. 이전작보다 활동할 수 있는 요소가 많고 즐길거리가 다양하며 우스꽝스러운 광경들을 계속 목격하시게 될 거예요. 약간 염소 시뮬레이터를 기반한 마리오 육십사나 스파이로와도 같은 그런 쓰리디 플랫포머 게임을 제작한다 싶었는데 그 결과물은 여전한 웃음거리로 이어지게 만들어준 것 같았습니다. 사실 버그와 각종 결함들이 가득해서 게임 플레이를 하면서 불편함을 줄 수도 있겠지만 이 정도면 전작보다 나름 발전한 것이고 원래부터 이런 미완성적인 게임으로 밀고 나간 것이 특징인 게임이라 별다른 이상한 점은 딱히 보이진 않았습니다. 저한테는. 물론 사이드 퀘스트 과정이 약간 반복적인 게 있어서 지루할 수도 있겠는데 그 안속 패러디 요소들을 살펴보신다면 분명 빵 터지게 될 것입니다. 만약 전작을 재밌게 즐기셨다면 이번 타이틀도 한번 좀 잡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실 방송용으로 꽤 괜찮은 타이틀이에요. 그럼 이상으로 GAME COLOR의 빅비였습니다. 구독과 추천은 업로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